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에, 체인톱날 연마기, 체인톱날 연마기를 어, 새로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셋팅하고 어, 한번 갈아보는 걸로 어, 컨텐츠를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요렇게 박스로 돼가 왔네요. 지금부터 체인톱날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아, 요거를 제가 어디 설치할까 하다가 아, 그래도 고정을 시키고 작업하기 좋은 데를 찾아 가지고 어, 전기선 꼽기도 좋고 한 대를 설치하려고 어, 지금 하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드릴날을 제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생긴 거는 어, 콘크리트를 뚫는 거고요. 어, 요렇게 보이죠? 요런 식으로 끝에 에, 다이아몬드가 붙어 있는 거, 요거는 어, 금강석이 붙어 있는 거, 저거는 이제 에, 이 콘크리트를 어, 뚫기 위한 거고, 요렇게 되어 있는 거는 쇠하고 어, 나무를 뚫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쇠를 뚫는 겁니다. 음, 쇠를 뚫는 어, 드릴을 이용해 가지고 구멍을 두 군데를 내고, 그리고 어, 저거 어, 체인톱날 연마기를 어, 고정할 겁니다. 어, 지금부터 위치를 어, 저거는 어, 어, 세워놓고 어, 손으로 위치를 잡아야 됩니다. 잡을 때는 그 구멍이 두 군데 있거든요. 그 구멍에다가 눈으로는 잘 안 보이니까 못으로 이렇게 표시를 제가 해둔 겁니다. 미리 못으로 이렇게 눌려 가지고 이 손으로 꾹 누르면 표가 되거든요. 그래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뚫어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 구멍이 안 맞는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설치할 때에 요 구멍을 봐 가지고 구멍 위치를 맞춰 가지고 어, 십 밀리미터 볼트 너트인데 길이가 아까 왔는 거 보셨다시피 두 개 길이가 한 육, 칠 센티미터쯤 되겠더라고요. 그거를 두 개를 어, 요렇게 꼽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요렇게 에, 에, 체인톱날 연마기를 어, 고정을 한 다음에 요 고정할 때는 이, 요게 지금처럼 요렇게 봤을 때, 어, 삼십오 도까지 돌렸을 때, 어, 톱날이 어디에 안 걸쳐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어, 체인 톱날을 하기, 저, 저, 갈기 전에 고정시키는, 어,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손잡이를 잡아 당기면 요게 당겨 가지고, 어, 고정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하는, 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안에 보면은 그 와샤, 플라스틱 와샤가 있습니다. 와샤를 안에 꼽은 다음에, 음, 요렇게, 에, 나사를, 어, 너트를, 어, 조아주면 됩니다. 요거는, 어, 손으로 어차피 조아 수, 줄 수 있거든요. 요 케이블이 당기게 되면 안 되거든요. 케이블을 손으로 요래 맞춰 가지고 길게 당겨낸 다음에, 아, 요 너트를 손으로 꼽아 가지고 손으로 어차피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아, 요거 세팅할 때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케이블 방향입니다. 케이블이 잘못하면은 요래 됐을 때, 어, 저 그라인더 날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조심해 가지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는, 음, 요렇게, 에, 일단은 세팅을 합니다. 세팅을 할 때 요걸로 미리 대보고, 각도 조절기는 소프트우드 경우에는 삼십 도, 하드우드인 경우는 이십오 도를 유지합니다. 아, 그 이유는, 어, 이 소프트우드는 무르기 때문에, 어, 소나무 같은 거 요런 거고, 하드우드는 야문 거, 단풍나무나 느티나무나 뭐 가죽나무나 요런 것들은, 어, 하드우드이기 때문에, 어, 이십오 도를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요걸로 요 미는 위치, 어, 요게 당연히 위치가 안 맞죠. 어, 여기 있는 나사를 조우게 되면은 요게 밀려 가지고 일로 옵니다. 자, 가죠. 어, 요걸로 조정해 가지고 그래서 요걸로 요 너트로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당기면서 이걸 고정시켜 줍니다. 이걸 누르지 않으면은 이게 좌우로 움직이고 앞뒤로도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으로 요거를 살포시 당겨주면서 브레이크를 잡고 이걸 하면 되는 것이죠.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가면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걸리는 게 있어요. 걸리는 것들은 어, 여기 보면은 어, 이게 벗겨지면서 어, 상처가 난 겁니다. 안에 레일에. 자, 여기 상처가 났죠? 여기. 요거는 나중에 그라인더로 갈아야 됩니다. 어, 날마다 이 갈리는 게 다르기 때문에 예, 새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파란 거하고 빨간 게 있습니다. 파란 거. 여기도 삼십 도 각도로.
보이죠? 살포시 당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체인톱날 연마기를 구입해 가지고 어, 셋팅하고 설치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가는 모습을 어, 제가 이제 초짜니까 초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처음 어, 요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어, 요렇게 한번 어, 갈아봤습니다. 가는 거는 어, 다섯 분, 여섯 분을 갈든지 일곱 분, 여덟 분을 갈든지 그거는 어, 가시는 분들이 그거를 경험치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이 뾰족하게 하고 어, 끝을 이루는 양각의 선, 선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연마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엔진톱, 체인톱날 연마기를 새로 구입해 가지고 어, 세팅하는 것부터 이렇게 가는 방법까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